주변 안전함. 로프꾼, 여기서 잠깐 쉬는 게 어떨까요? 아직 탐색해야 할 구역이 많아요. 적당한 휴식은 컨디션 회복에 도움이 될 거예요. 보초는 교대로 서요. 제가 먼저 할 테니 얼른 쉬세요. 쉬는 동안 무기를 충전하고 전기 엔진의 출력 모드도 조정했어요. 이제 전투는 제게 맡기세요. 사람 잘못 봤어요. 전 초록색 헤드셋이 아니에요.
푸르댕댕한 데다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도 헤드셋을 끼고 있는 게 당신 맞잖아요.
제 헤드셋은 검은색이에요.
그러고 보니 맞는 것 같기도... 아, 아니지. 초록색 헤드셋이 꼭 초록색 헤드셋을 끼고 있으리란 법은 없잖아.
내 예측이 틀리지 않았다면 초록색 헤드셋은 엔비의 부캐가 맞아. 엔비가 부업을 하고 있었던 거였어.
이게 부업이었다고? 위험성이 높은 공동 의뢰만 전문적으로 받는 용병인 줄 알았는데.
음...
으, 방금 살기를 내뿜은 거 맞죠? 분명 살기였어.
아니, 잘못 본 거예요.
아, 생각났다. 설마 본업이 그 교활한 토끼굴의 보스는 아니겠죠? 그래서 보수를 돈으로 받지 않아도 된다고 한 거였어. 이 흥신소 평점만 높게 주면 된다면서.
교활한 토끼굴에게 높은 평점을 준다고?
맞아요. 그리고 로프넷에 자랑글을 올리고 누가 악플 남기면 신고하고 삭제하라면서. 어찌나 귀찮던지.
그건 선의로 한 추천글이었고 깨끗한 로프넷 문화를 지키기 위함이었어요.
어쩐지 니콜이 교활한 토끼굴의 평점이 좋아졌다고 하더라니. 누군가 열심히 관리 중이었구나.
맞다. 초록색 헤드셋님께서는 지금 일을 맡으실 수 있으신가요? 이 공동 안에 에테리얼이 너무 강해 저희 형제들이 하마터면 죽을 뻔했거든요.
제로 공동은 아주 위험해서 당신들이 올 만한 곳이 아니에요.
그, 그렇군요. 어쩐지 공동이 이상하더라니. 공동에 들어오느라 고생을 좀 했지만 그래도 목숨이 더 중요하니 지금 바로 떠날게요. 어쨌든 초록색 헤드셋님, 새로운 의뢰가 있으면 또 잘 부탁드립니다. 보수로 돈이든 좋은 평점이든 원하시는 대로 드릴게요.
어, 부탁드릴 일이 있어요.
걱정 마. 니콜한테는 비밀로 할게. 부업이든 평점이든.
평점 관리가 아니라 선의로 한 추천글이에요. 니콜이 알게 되면 골치 아파질 거라. 부탁드려요. 이 일을 우리 둘만의 비밀로 해주세요.